안녕하세요. 공병호TV의 공병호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취임 2년을 맞아서 가진 KBS와의 단독 인터뷰는 상당히 유용한 정보를 많이 갖고 있습니다. 사전에 어떤 내용에 대해서 공유되지 않았기 때문에 돌발 상황도 일어났고 또 돌발적인 질문도 있었고, 그에 따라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것은 대통령의 진짜 마음, 진짜 생각 같은 경우를 많이 가질 수 있었던 그런 괜찮은 아주 인터뷰였습니다. 오늘은 오전 시간에 경제 문제를 다뤘기 때문에 비경제 분야에 관해서 대통령의 내면 세계를 한번 들여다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 부분이 중요한 것은 최근에 여러 가지 현안 법안들이 국회에서 계류 중이고 또 여야 사이에 많은 그런 갈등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대통령의 의중과 생각을 우리가 읽을 수 있다면 앞으로 정국이 어떻게 흘러갈지, 그리고 대북 정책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정확한 정보를 입수하고 미래를 제대로 준비할 수 있지 않겠냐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오늘은 한 네 가지 점에 대해서 90분 정도의 인터뷰지만 요약해서 우리가 핵심 포인트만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핵심 포인트가 우리에게 주는 시사점과 교훈은 대단히 크고 방대합니다. 우선 첫 번째 핵심 포인트를 보시죠. 지난 2년간의 소회에 대해서 인터뷰자가 물었습니다. 대통령께서 말씀하신 것은 여러분 한번 귀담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대통령 말씀입니다. 반칙과 특권 시대를 마감하고 새로운 시대와 공정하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길을 향해서 걸어가고 있다. 이렇게 아주 당당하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기에서는 대단히 중요한 함축적인 의미가 굉장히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지난 시대를 반칙과 특권 시대로 정의하는 것이죠. 그리고 과거 시대와 달리 지금은 정의로운 시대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선과 악, 그리고 세상을 연속이나 연결보다도 단절시켜야 될 그런 대상으로 대통령이 바라보고 계시구나. 여기서 자연스럽게 끌어올 수 있는 것은 적폐청산이라는 것이 자연스럽게 나오게 됩니다. 구질서를 무너뜨리고 구질서를 청산하고 구질서를 척결하고, 이런 종류의 생각은 이 한 문장 속에 다 내포되어 있다고 봅니다. 반칙과 특권의 시대를 마감하고 새로운 시대, 공정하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길. 아마 이런 문장에 대해서 지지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박수를 보내실 것이고, 그 다음에 지지하지 않는 분들은 아, 저렇게 해서 적폐청산이라는 부분을 계속적으로 하실 모양이구나, 이렇게 아마 여러분들이 추측할 수 있지 않겠느냐. 이런 세계관을 갖고 있기 때문에 임기 내내 적폐청산을 계속 추진할 그런 의도가 있다는 점을 우리가 한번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포인트입니다. 조국 민정수석에 대한 그런 거취 문제를 인터뷰하시는 분이 물었습니다. 대통령께서 말씀하시기를 조수석에게 개인적으로 정치를 하라고 권할 입장은 아니고, 그리고 그것은 정치를 할 건가 말 건가는 본인이 결정할 사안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그 다음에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합니다. 최근에 정국 운영과 관련해서 우리가 놓치지 않, 그야말로 대통령의 본심을 우리가 알아낼 수 있는 그 말이 대통령 입을 통해서 직접 나왔습니다. 공수처 설치안을 법제화하는 과정이 남아있기 때문에 조국 수석이 그런 과정까지 성공적으로 마쳐주기를 바라고 있다. 아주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공수처 법안은 공직자 비리수사처를 검찰과 다른 또 다른 제2의 검찰을 만들어서 검찰을 견제하거나 무력화시키고 대통령 산하에 막강한 권력을 갖고 있는 공수처를 신설함으로써 대통령의 권한을 한층 강화하는 그와 같은 조치가 지금 추진되고 있습니다. 아마 이번에 패스트트랙에서 연동형 비례제와 마찬가지로 행법 질서를 흔들 수 있는 공수처 법안이 이렇게 올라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 법안은 조국 민정수석이 주도해서 만들었다, 이렇게 다 이야기하고 아마 본인도 동의할 겁니다. 그러나 이 수석이 만든 안은 철저하게 대통령의 의중을 반영하는 그런 법안이구나, 그런 점을 대통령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공수처 법안은 이미 한국의 대통령이 제왕적 대통령제로서 많은 폐해를 끼치고 있다는 사실은 모든 사람들이 다 동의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검찰을 무력화시킨다는 그런 목표에 지나치게 집착한 나머지 훨씬 더 개악에 해당하는 공수처 법안이 반드시 통과됐으면 좋겠다. 그것을 마무리하고 조국 민정수석이 자리를 떴으면 좋겠다. 이런 바람을 대통령에게 이 속내를 이렇게 드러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검경 수사권 조정 문제라든지 또 공수처 설치 문제라든지 이런 일련의 여야 사이에 굉장히 격돌을 빚고 있는 많은 정책들이 당정 사이에서 청와대가 많은 부분들을 주도하고 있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하지 않을 수 없는 대통령의 말씀이었습니다. 자, 세 번째 포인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포인트는 적폐청산에 대해서 사회자가 물었습니다. 대통령 말씀은 이렇습니다. 적폐청산 수사는 우리 정부가 시작한 일이 아니고 전 정부가 시작한 것이다. 우리는 개입하고 있지 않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번 인터뷰에서 여러 가지 진실과 거짓 사이의 모호한 부분들이 여러 군데가 있었지만 아마 이 부분은 진실보다도 거짓에 가까운 그런 문장 가운데 하나지 않겠냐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물론 대통령이 거짓말을 하려고 해서 거짓말을 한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다만 여러 가지 입장 때문에 아마 이런 표현을 사용하실 수밖에 없었을 것이다. 그렇지만 세상에는 진실은 분명히 존재하는 것이죠. 적폐청산은 이번 정부가 주도해 온 겁니다. 현 정부 들어서 각 부처와 기관마다 과거사를 정리하는 그런 진실위원회 같은 것을 만들어서 활발하게 활동해왔고 지난 10년간 정권에서 협조했던 사람들을 제거하는 그런 수단이나 도구로 활용해 온 것이 사실입니다. 어떻게 당신이 그것을 증명할 수 있냐? 그러면 2018년도에 5월 달에 KBS 이사회를 통과해 가지고 만들어진 조직이 진실과 미래위원회입니다. 명분은 지난 10년간 공영방송을 취지를 훼손한 사람들을 벌주기 위한 그런 단체입니다. 그러나 이번에 고용노동부가 근로기준법을 위반했다고 해서 KBS 사장인 양성동 사장이 남부지청에 지금 기소된 사건이 있습니다. 아주 빙산의 일각이죠. 그렇기 때문에 대통령이 말씀하시는 전 정부에서 한 것은 아니고 적폐청산은 이번 정부에서 적극적으로 추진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정정하시는 것이 옳지 않는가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대북 정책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 문제는 참 우리 모두의 생사 여탈권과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4.17 판문점 회담, 판문점 정상회담에서 김정은 위원장과 대통령이 도보다리에서 밀담을 나눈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거기에서 어떤 이야기를 나눴는가라는 부분에 대해 사회자가 물었습니다.
대통령 말씀을 그대로 옮기겠습니다. 이 부분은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귀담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저도 사실은 그때가 참 좋았습니다. 그때 김정은 위원장은 자신들의 비핵화 의지에 대해 그냥 아주 아주 진솔하게 표명했다. 이런 표현을 쓰십니다. 아주 진솔하게, 김정은 위원장이 아주 진솔하게 표명했다. 핵 없이도 안전할 수 있다면 우리가 왜 제재를 무릅쓰고 힘들게 핵 들고 하고 있겠느냐는 의지를 표명했다. 미국과 회담해본 경험이 없고 참모들 가운데 경험이 별로 없는데 회담한다면 어떻게 하는 게 좋겠냐는 등 조언을 구했다. 이렇게 이 지금 소개한 내용은 대통령 말씀을 그대로, 인터뷰에서 나왔던 대통령 말씀을 그대로 과감 없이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저는 이 문장에서 대통령의 대북관, 북한관을 정확하게 한 번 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말로 표현하면 대북관에 관해서는 대통령은 상당히 낭만적인 견해를 가지고 계신 분이구나, 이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 김정은 위원장은 초전체주의 체제에, 지구상 그 사례를 찾아보기 힘든 절대적인 전체주의 체제의 수장입니다. 공산주의자들은 얼마든지 입과 말과 행동이 다 다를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자신들의 목적이나 목표를 달성하는 데 필요하면 상대방을 도구할 수 있고 수단할 수 있고 기만할 수가 있습니다. 아마 이 부분이 대통령이 전체주의, 북한의 당국자들을 바라보는 시각과 한국의 절반 이상이 되는 평범한 시민들이 북한을 바라보는 시각에서는 극명한 차이가 존재함을 여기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와 같은 차이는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과 미국의 조약 상하 위원들과 그 다음에 대통령과 대통령 주변의 청와대 인사들과 여권 인사들이 갖고 있는 대북 간의 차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미사일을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 한국과 북한 사이에 과연 군사협정이 가능한가? 그리고 북한에게 식량을 도와줘야 될 것인가? 이런 모든 문제들이 바로 이런 대북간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라는 문제하고 연결되어 있죠. 제 생각은 북한의 초전체주의 체제하에서 살아가는 그런 지도자들은 거짓이 일상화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말을 하든지 간에 그 말은 믿을 수가 없다고 봅니다. 자신들의 목적을 위해서 목적을 달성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으면 모든 것을 다 거짓으로 만들 수 있는 사람이 아마 북한의 당국자들일 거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런 굳건한 낭만주의적 대북관을 갖고 계시는 대통령과 그 주변의 일군의 우리나라의 지도층들이 아마 한국의 대다수 사람들과의 생각도 갈등을 많이 빚을 것 같고, 그리고 북한의 문제를 두고 미국과도 근본적으로 북한을 바라보는 시각에 차이가 있기 때문에 아마 많은 갈등들이 있을 수밖에 없겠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오늘 대통령의 취임 2주년을 마무리하는 그런 단독 인터뷰를 통해서 우리는 연동형 비례제라든지 공수처 설치안이라든지 검경 수사권 조정이라든지 적폐청산에 대해서 대통령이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신가라는 부분을 좀 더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인터뷰 기회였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앞으로 대북정책, 북한을 어떻게 바라보는가, 북한의 당국자들을 대통령이 어떻게 생각하는가, 그리고 북한 대북정책을 어떻게 끌고 갈 것인가라는 부분에 대해서도 아마 이번 인터뷰가 확연하게 우리에게 주는 그런 메시지가 있습니다. 예, 아무튼 문재인 대통령은 북한에 관한 한 상당히 낭만주의적이고 환상적인 그런 견해를 갖고 계시구나, 그런 생각을 이번 인터뷰를 통해서 저는 느끼고 생각하고 판단을 내릴 수 있었습니다. 공병호TV의 공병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